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북 노인일자리센터 센터장 장우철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배당주는 어떻게 고를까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전주 기전대학 산학협력단 조덕현 단장님 나오셨습니다. 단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인베스트 지피티 유튜브 채널 운영 중인 조덕현입니다. 오늘은 노년 투자자에게 정말 중요한 이야기죠. 배당이라는 건 단지 돈을 받는 개념을 넘어서 현금 흐름을 갖는다는 뜻입니다. 노후에는 자산을 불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자산에서 나오는 꾸준한 현금 흐름입니다.
듣기만 해도 안정감이 느껴지네요.
그렇죠. 은퇴 후에는 소득이 줄기 때문에 배당처럼 매년 혹은 매 분기 들어오는 수익이 크나큰 위안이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배당주를 고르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준은 배당 수익률입니다. 이건 주가 대비해서 얼마나 배당을 주는지를 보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주가가 만 원인데 오백 원의 배당을 준다. 자, 그러면 수익률 오 퍼센트입니다. 자, 이 화면 보시면 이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주가분의 배당금 곱하기 백을 하면, 어, 오 퍼센트가 나오는데요. 이건, 어, 쉽게 생각하면 은행 이자, 어, 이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그러네요. 은행 이자보다 훨씬 좋은데요?
예, 맞습니다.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면 이 정도 주는 회사들은 상당히 많이 있고요. 양호한 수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배당 수익률이 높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배당을 무리해서 주는 회사도 있습니다. 주가가 급락해서, 어, 이 비율만 높게 보이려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꼭 봐야 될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배당의 지속성입니다. 즉, 이 회사가 몇 년 동안 꾸준히 배당을 해왔는지를 보는 게 중요하고요. 보통 오 년 이상 연속 배당을 한 기업이면 신뢰를 할 수 있습니다. 미국 같은 선진국의 경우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배당금을 계속 올려온 회사도 있습니다.
어...
자, 여기 보시면 자, 오 년 이상 배당을 올려야 이게 요건에 해당이 되고요. 어, 우리나라 주식 중에서는 케이티앤지가 대표적인 배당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십 년 이상 배당을 늘려온 기업이라면 배당 성장주로 아주 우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케이티앤지가 해당이 되겠고요.
매년 오에서 육 퍼센트 배당을 꾸준히 해주고 있고, 중간 배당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의 경우 아직 그 보통은 연 단위로 배당을 하는데요. 반기, 분기 배당을 하는 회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매월 배당을 하는 회사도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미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카콜라, 뭐 피앤지, 존슨앤존슨, 배당의 왕, 배당 귀족주라고 저희가 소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회사들은 오십 년 넘게 배당을 늘려오고 있고요.
어.
이런 기업들을 배당 왕, 귀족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와, 배당에도 족보가 있다니 저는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인데요.
예, 그렇습니다. 족보를 따지는 건 믿음을 보는 것입니다. 어, 얼마나 꾸준히 해왔는지를 또 사람들이 신뢰를 가지고 보고 있는 것이고요. 자, 이 배당은 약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행동으로 회사가 주주들한테 보여주는 것이 바로 배당이고 이것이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십 년, 이십 년 넘게 지켜온 기업이라면 미래에도 상당히 신뢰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체크할 것은 현금 흐름과 실적 안정성입니다. 배당은 결국 현금을 나눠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 기업이 꾸준히 돈을 벌고 현금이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매년 꾸준한지, 부채 비율은 안정적인지 이런 걸 함께 검토해 보아야 합니다.
그럼 단장님, 말씀대로 배당주는 언제 사는 게 좋아요?
자, 좋은 질문입니다. 배당주는 배당락이라고 십이월 말에 배당주들이 이 배당을 반영하는 그 날이 배당락입니다. 이 전에 사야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요건이 되고요. 보통은 십이월 말인데 유월 말에 이 배당락이 있는 종목들도 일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연초나 조정기에 사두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어, 종목이 쌌을 때 사고 배당을 받으면, 어, 이 싼 것까지 가격이 낮을 때 샀기 때문에 수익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팁으로는 배당주는 느긋하게 오래 들고 가는 게 답입니다. 어, 샀다가 배당 받고, 아, 이거 배당 받았으니까 팔아야지 라고 생각하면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될까에 대한 고민을 너무 우리가 쓸데없이 많이 하게 됩니다. 자, 미국의 배당왕, 아까 말씀드린 코카콜라, 피앤지, 존슨앤존슨 이런 회사를 십 년, 이십 년 왜 가지고 있을까요? 이 회사를 믿고 배당을 계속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배당주 투자는 단기적으로 일 년, 이 년 투자하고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십 년, 이십 년을 바라보고 투자하는 것이 배당주 투자의 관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진짜 배당은 성격이 급하면 안 되는 주식이네요.
예, 아주 정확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배당주는 특히 노년 투자자들에게 아주 잘 맞고요. 죽을 때까지 들고 있을 수 있는 아주 최선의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으로도 배당주는 주가 등락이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안정감을 주고요. 수익이 보이기 때문에 불안감도 줄어듭니다.
조단장님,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노년을 위한 슬기로운 주식생활 시리즈 덕분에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에 자신감을 얻으셨을 것 같습니다. 귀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방송이 우리 시니어분들의 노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 인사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